자, 오늘은 짧고 굵게 골반 교정을 할 수 있는 snpe flow 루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베개 하나가 필요한데요. 혹시나 웨이브 베개 없으신 분들은 맨몸으로도 하실 수 있으니까 열심히 운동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다리가 뒤, 오른쪽 다리가 앞에 있게끔 앉은 런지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웨이브 베개는 오른쪽으로 짚어주시는데 베개가 없으신 분들은 짚지 않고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왼쪽 무릎으로 요가 매트를 밀어주시고 골반을 오른쪽으로 옮겨서 골반, 가슴, 머리가 가운데에 있게끔 맞춰주세요. 이때 오른쪽 골반이 높아져 있는 경우에 살짝 내리고 오른쪽 발바닥을 꾹 눌러줍니다. 삼, 이, 일. 자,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를 해주시고 버텨볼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줄게요. 이때 팔을 많이 돌리기보다는 가슴을 돌린다 생각해주세요. 삼, 이, 일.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오고, 자, 그대로 몸을 앞으로 살짝 보내주시는데 오른쪽 뒤꿈치가 내 몸 쪽으로 온다 생각하면서 앞으로 갈 거예요. 여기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웨이브 베개를 정수리 방향까지 올리고 가슴을 살짝 들어서 등까지 활짝 펴주세요. 삼, 이, 일. 그대로 웨이브 베개를 발끝 앞에 내려놓아 주시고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발등도 내 몸쪽으로 살짝 당겨질 수 있도록 동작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내 골반이 한쪽으로 빠지지 않게끔 뒤쪽으로 간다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삼, 이, 일. 천천히 돌아오시고 그대로 왼쪽 발가락 다섯 개 세워주시고 무릎을 띄워서 반 런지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자, 그 상태로 앞으로 나란히 런지 열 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약간 바운스 준다 생각하면서 무릎이 나한테 당겨지지 않도록 위로만 올라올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차렷. 그대로 웨이브 베개를 뒤쪽으로 잡아주시고 어깨 한번 끌어내리고 다리 정렬 맞춘 후에 천천히 엉덩이 뒤로 보내면서 앉고 상체 세우며 팔도 쭉 펴줍니다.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베개를 저 요가 매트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주세요.
조금 더 앉아주시고 삼, 이, 일. 천천히 위로 올라온다 생각하면서 일어나 주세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가 뒤에 있게끔 앉은 런지 자세 만들어줍니다. 힘을 빼고 있을 때는 내 몸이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으실 텐데요. 오른쪽 무릎으로 요가 매트를 밀어내고 골반을 왼쪽으로 옮겨서 정면에서 봤을 때 내 몸의 균형이 정확히 가운데에 있을 수 있게끔. 이때 왼쪽 골반 살짝 내려서 발바닥 꽉 눌러주세요. 그대로 팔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슴을 왼쪽으로. 삼, 이, 일. 돌아오셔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뒤꿈치를 내 몸쪽으로 당기면서 살짝만 앞으로 가줍니다. 그대로 웨이브 베개 정수리 위, 가슴 활짝 열어서 척추까지 신전. 자, 천천히 돌아와서 베개 내려놓고 골반을 뒤로 보내면서 발등도 살짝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삼, 이, 일. 제자리로 돌아와서 오른쪽 발가락 다섯 개 세우고 살짝만 일어나고 앞으로 나란히 런지 열 개. 하나, 둘, 셋, 넷. 바운스 준다 생각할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에 올라와서 차렷. 다리 정렬 맞춰주시고 어깨 한번 내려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안고 가슴 활짝 열어서 어깨 한번 끌어내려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앉아줄게요. 삼, 이, 일. 천천히 발바닥으로 밀어내면서 키 커지게끔 올라옵니다. 다시 왼쪽 다리가 뒤로 향하고 오른쪽 다리가 앞을 향하게끔 구십 도 구십 도 앉은 런지 자세 만들어주세요. 왼쪽 무릎 밀어내고 골반 균형 맞출게요. 한쪽 골반이 위로 올라가 있지 않게끔 끌어내려서 양쪽 균형 맞춰볼 거고 오른쪽 발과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끔 발바닥 꾹 눌러줍니다. 앞으로 나란히 가슴이 오른쪽으로 돌려져요. 이때 무릎 열리지 않게끔 닫아놓은 상태에서 다시 돌아올 거고 뒤꿈치 당기며 앞으로 살짝 가줍니다. 그대로 팔 들어 올려 가슴 열어줄게요.
천천히 돌아와서 베개 내려놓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발등을 살짝만 당겨주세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조금 더 엉덩이 뒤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발가락 다섯 개 세우고 위로 up, 반 런지 자세 열 개 시작. 무릎 위치가 위로 펴지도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에 돌아와서 차렷. 다리 정렬 맞춰서 베개 뒤로 어깨 한번 끌어내리고 엉덩이 뒤로 빼서 앉아줍니다. 가슴 열고요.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앉아줄게요. 천천히 발로 밀어내면서 올라옵니다. 이번엔 오른쪽 다리가 뒤로 가게끔 앉아주시고 발등 내려놓고 무릎으로 요가 매트 밀어주시고 골반 균형 맞춰줍니다. 왼쪽 발바닥 꾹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천천히 가슴을 왼쪽으로 돌려요. 키 커진다 생각하고 가운데로 다시 돌아와서 뒤꿈치 당기면서 앞으로 가고 베개 천장, 가슴까지 살짝 젖혀주면서 등이 쫙 펴집니다. 천천히 돌아와서 베개 가운데 내려놓고 엉덩이 뒤로 보내면서 발등도 살짝만 당겨줘요. 이때 오른쪽 골반 옆으로 빠지지 않게 정 가운데에서 빼줘야 합니다. 천천히 돌아와서 발가락 다섯 개 세우고 위로 up. 열 개 시작. 하나, 둘, 골반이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차렷. 등 뒤로 깍지, 어깨 한번 돌리고 앉아줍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 조금 더 앉아볼게요.
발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옵니다. 다시 왼쪽 다리가 뒤로 향하게끔 앉아주시고 발등 내려놓아주세요. 왼쪽 무릎으로 요가 매트 밀어주시고 골반 오른쪽으로 옮기고 오른쪽 골반 살짝 끌어내려줍니다. 체중은 웨이브 베개에 너무 기대지 마시고 살짝 짚기만 해주세요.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삼, 이, 일. 돌아와서 뒤꿈치를 몸쪽으로 당기면서 살짝 앞으로 그대로 베개를 정수리 위 가슴까지 활짝 돌아와서 베개 내려놓고 천천히 엉덩이가 뒤로 갈 수 있도록 발등 살짝 당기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돌아오시고 발가락 다섯 개 세우고 위로 up, 앞으로 나란히 열 개. 하나, 바운스 주듯이 짧게 짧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에 차려. 그대로 등 뒤로 베개 보내서 어깨 한 바퀴 엉덩이 뒤로 뺍니다. 가슴 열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주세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오른쪽 다리가 뒤로 향하게 다시 앉은 런지 자세. 오른쪽 무릎으로 요가 매트 밀고 골반 균형 맞춰주세요. 앞으로 나란히 가슴 왼쪽 회전. 왼쪽 발바닥 꾹 뜨지 않게 눌러주시고 돌아옵니다. 뒤꿈치 당겨 앞으로 살짝 가고 척추 가슴 활짝 열면서 상체 뒤로 살짝 젖혀줍니다. 돌아와서 베개 내려놓고 엉덩이가 뒤로 향하게끔. 다시 제자리 발바닥 내려놓고 오른쪽 발가락 다섯 개 세워서 일어나주고 앞으로 나란히. 바운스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차렷. 마지막 일 번 동작 하겠습니다. 다리 정렬 맞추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하강. 엉덩이 뒤로 가고 가슴 열고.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베개를 엉덩이에서 살짝 띄워주세요. 발바닥 밀어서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숨 한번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팔 앞으로 길게 뻗어서 정수리 위까지 올려주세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시 왼쪽 돌아와 주시고 팔 차렷.